자, 오늘 양 팀의 대결은 어떻게 결과가 날까요? 지난 주계 대회에서는 배명고가 승리를 했었고, 하지만 덕수고 수업 일수 부족으로 선수가 이제 저학년으로 대거 교체했었던 그런 이슈가 있었던 경기. 네. 대결에서는 자, 첫 번째 타자 라인 안쪽에 페어볼. 자, 외야까지 굴러가는 공. 일 번 타자 이 루에 들어갑니다. 이 루타. 어우, 세레머니. 자, 이름이 하경이라고 적혀있는 것 같은데. 자, 김하, 김하경 선수네요. 네, 일 번 타자 김하경 이 루타. 주자 일, 삼 루.
언제도 똑같이 템포로 크게만 계속 싸우면 안 잡지.
자, 일, 삼 상황이기 때문에 뛰겠죠. 네. 무사 일, 삼 루. 뛰었습니다. 하지만 공 뿌리지 않았고 삼 루 주자를 의식하면서 일 루 주자 이 루로 가는 것을 그냥 내버려 뒀습니다. 이제 주자는 이, 삼 루. 자, 무사주자 이, 삼 루이기 때문에 뭐 일 점 이상은 이제 득점할 가능성이 높은데 덕수고 입장에서는 어떻게 막아낼지. 자, 쳤습니다. 그리고 이 타구 내야를 가르고 중견수 앞에 주자 한 명 홈으로. 자, 한 명 홈으로 들어옵니다. 이 대 이 균형을 맞추는 배명고. 무사주자 일, 삼 루. 자, 배터 돌았고 이 루에 아, 뒤로 공이 빠졌어요. 그리고 삼 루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역전에 성공하는 배명고. 덕수중 하니까 생각나는데 지금 덕수중의 유니폼이 배명고의 유니폼과 색깔이 거의 흡사하죠. 네. 자, 투수 정민상 초구는 볼.
네, 이 구째도 볼입니다. 자, 삼 구 낮은 코스 스트라이크 볼로 받아내면서 투앤원. 그리고 사 구 자, 배트를 참아냈고 쓰리원. 정민성. 자, 낮은 코스 하지만 돌판정과 함께 볼넷으로 출루합니다. 자, 배트가 나오기를 예, 기대를 해봤을 텐데 좋은 송구원으로 예, 김하경 선수가 출루를 했고요. 볼넷 출루. 자, 풀카운트. 자, 낮게 볼입니다. 타석에는 김하경. 아까 전에 이제 어떤 분께서 또 말씀해 주신 부분이 이제 김하경 선수가 굉장히 또 잘하는 것 같다. 휘문중에서 전학을 간 김하경 선수를 또 그렇게 평가를 해주셨는데, 무사만루의 그 김하경 선수. 김하경 쳤습니다. 좌측! 좌측 안타! 그리고 공 뒤로 오릅니다. 주자 한 명, 두 명, 그리고 세 명까지 주자 모두 불러들이는 김하경. 자, 김하경의 싹쓸이 이 루타와 함께 점수는 십일 대 칠.